홈파티 필수템 블루투스 스피커, 이 스피커 하나로 홈파티의 주인공이 됩니다. 여러분, 모임이나 파티 분위기가 늘 밋밋해서 아쉬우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십시오. 삼성전자 JBL PARTYBOX STAGE 삼백이십 블루투스 스피커가 여러분의 파티를 완전히 바꿔드릴 겁니다. 이백사십 와트의 압도적인 출력과 우퍼 내장, 베이스 부스트 기능으로 깊고 풍성한 사운드를 공간 가득 채웁니다. 밋밋했던 공간도 화려한 엘이디 라이트쇼와 함께 순식간에 활기 넘치는 파티장으로 변모시킬 수 있습니다. 최대 십팔 시간 재생과 편리한 손잡이로 어디든 파티를 옮겨갈 수 있으며 블루투스 오 점 사로 끊김없는 연결까지 가능합니다. 완벽한 파티를 위한 모든 것을 갖춘 JBL PARTYBOX STAGE 삼백이십. 여러분의 파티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유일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